면발 줘?
자, 오늘의 먹방은 우동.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엄마, 엄마 그릇 좀 가져와봐.
공주 기다려. 공, 공.
그리고 새우만두. 이 새우 비비고 새우만두. 새우 꼬리 보이시죠? 보이시죠? 하, 하.
우동 그릇 말고 다른.
야, 만두 너무 맛있고.
여기.
음.
내 만두 어디 있더라? 내 만두?
진짜 쫄깃쫄깃하다.
음, 진짜 맛있다.
와.
만두는 엿다 담아. 아, 만두 먹어볼게요.
그건 오, 봐봐 오징어인가? 오징어랑 새우거든.
아, 잠깐만.
응.
갖다 놓고. 어, 엄마.
응? 왜?
자.
아, 나 있어.
있어?
응.
너 없는 줄 알고 엄마 갖다 주려고 했는데.
고마워.
응, 백만지명.
아들 먹어.
난 새우 먹었으니까 오징어 먹어봐야지.
알았어.
이건 오징어.
접시에 쏟을까봐 걱정이다.
그러게.
애기한테 쏟으면 진짜 자기가 손으로 막아야 돼.
음. 음?
자기만 피하지 말고. 화상 입을 것 같아. 너무 뜨거우면. 조심해야 돼, 아들. 진짜 조심히 먹어. 여보 손 올렸다 내렸다 조심해. 그런 거 요새 안 해. 그리고 그렇게 막으면 손이 이상하게 해가 줌 땡겨져서 자기 손만 줌 땡겨지고 만두는 흐릿하게 나오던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저번에 그렇던데? 어, 공주야.
와, 맛있다, 만두.
아. 음!
오징어 만두.
공주야 미안. 엄마 만두 먹을게.
저기요, 이거 홈플러스에 있는데 사봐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저 오늘 한마디도 안 하고 먹기만 할 거예요.
한마디 했어요.
우리 컨
또 한마디 했어요.
두 마리 됐네, 그지?
우리 컨셉 바뀌었어. 이제 말없이 먹는 거야.
또 한마디 했어요.
완전 땡글땡글.
응.
우와, 맛있다.
아까 전에 또 응 이렇게 했어요. 한마디.
내려가. 대박.
음.
이모님 여기 우동 리필 되죠?
우동은 내 거밖에 없지.
국물 리필 되죠?
음, 정말 알아서 잡수세요.
음.
오빠 여신님이라고 불러야지.
우리 집에 여신은 한 명밖에 없어.
한 명?
음.
누군데?
바로 자기.
눈으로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눈이 왜 그래? 눈빛이 왜 그래?
배고파서.
왜 눈을 그렇게 했다?
배고프면 제가 돕니다. 저 배고프면 돌아요.
음. 배고파가지고 좀 예민했구나.
어.
왜 눈빛이 이상해?
왜 물이 흘리지?
와.
안 흘린 것 같아.
와, 좀 치네 이거. 응?
네, 근데 말이에요.
국물이 끓어야 드리죠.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냥 주셔도 돼요. 저는 괜찮아요.
좋아요를 라이브 먹방 할 때 좋아요를 안 눌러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응? 너무한 거 아니에요? 좋아요 몇 명밖에.
아, 저거 한국 자식 드릴게 줘봐.
응.
음, 1분 지나.
좋아요, 구독, 알림 살짝 눌러주세요.
1분 더 있어. 한국자?
응.
중국자?
그러니까.
중국자.
응.
태국자?
태국자. 아. 오.
아들 것도.
아니 엄마 근데 만두 없- 없다며.
어. 여기, 거기 있잖아.
아니 엄마한테 만두 없다며.
나?
응.
야야 이거지.
만두가, 만두가 없다니? 만두 있다니까?
아니 엄마가 만두 안 가져가.
원래 2분만 익히라고 돼 있잖아. 2분만 익히는 거야, 그럼.
어 엄마 나 엿다 국물 조금 넣어주라.
응? 거기 숟가락 없어?
어, 숟가락 없는데?
아, 여러분들.
이 이상한.
저는 살짝 이해가 안 되는 게, 자 봐봐요. 뒷면에 보면은 조리 방법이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잖아. 근데 항상 1인분 기준으로 나와 있잖아. 1인분 기준으로 면발을 2분 정도 삶으라고 했어. 그러면 4인분 넣었을 때는 8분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좋아요.
1인분 기준으로 2분 삶으라고 했으면 4인분 삶을 거면 8분 삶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왜 이런 거야? 저기요 이거 미역국 이거
맞지 않아요?
야, 진짜.
미역국 같은 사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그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 마.
아니야?
아우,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
1인분, 1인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면발은 2분만 삶는다고 했어. 그러면
오늘은 엄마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두 개 넣었는데 4분을 삶아? 바보 아니야?
두 개 넣으면 4분 삶아야 되고 세 개 넣으면 6.
아니 엄마 나.
난 내 말이 맞는 것 같거든.
요리사님들이 요리사님들이 저게 뭔 소린가 하겠다, 그지?
이거 진짜 논쟁거리 좀 될 것 같으니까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분명히 뒤에 설명란에는 1인분 기준이라고 되어 있는데 1인분 기준 면은 2분만 삶는다고 돼 있어. 그러면은 4인분을 삶고 싶어. 그럼 8분 아니냐고. 맞잖아.
음, 잠깐 내려봐. 전화 한 젓갈만 줄게.
어우 맛있다. 응. 난, 아 자기 안 먹었지?
응.
자기 먹어? 아, 아, 어 먹을게.
아, 먹어, 안 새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자기. 자기 스타일 아니잖아.
새우 맛있다.
맛있지?
응.
야 오징어 너무 짜다.
응, 오징어 좀 짜다.
어.
새우가 맛있다.
와 이거 새우 이거 완전 맛있다. 이거 진짜 꼭 드셔보세요.
새우 두 개 살 거야.
이탈하지 말라 했지.
앉아, 앉아.
비비고
응. 물 줘?
어,
아들 여기.
어? 그렇게 먹지 마.
예? 아니, 넌 이랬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안 그랬어.
음. 야 면발이 무슨 고무줄가 고무줄 맹키로다가 쫀득쫀득하다. 응?
어우, 진짜. 고무줄 같다 그러면 맛이 없단 소리잖아.
와.
진짜 맛 표현 진짜 못한다.
저는 우동 면발은 솔직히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솔직히.
저는 솔직히 우동 면발은
한번 먹어볼게요.
쫀득쫀득한 거 안 좋아해. 탱탱한 거 안 좋아해요.
그럼 3분, 4분 끓이던가. 왜 2분 자기가 끓였는데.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4인 1인분 기준으로 2분 삶으라는 소리는 4인분을 삶을 때는 8분을 삶는 게 맞는 겁니다. 제 말이 맞아요.
뭔 소리야. 탱글탱글하고 맛있던데 엄청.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자기의 취향이 다르다고 그렇게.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
저는 원래 취향을 가스라이팅 하는 성격이 맞습니다. 저는 취향을 가스라이팅 합니다.
이거 홈플러스에 있거든요.
아, 홈플러스 있죠, 이거? 아까 홈플러스 갔다 왔죠?
응, 아빠 못생겼어. 음, 음, 맛있죠.
음, 음, 음.
음, 맛있죠.
많이 먹어.
만두로 마무리 짓고 오늘 먹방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빠가 왜 만두 다 먹어버려?
너 먹어 안 먹었어?
아니라 하나밖에.
헉, 얼른 먹어.
그거 아들 거지.
음, 너 거야, 제가.
그거 들고 있는 것도.
아, 와.
제가 만두를 너무 좋아해서 <coughs> 만두 먹으러 홍콩 다녀오고 하는 사람입니다. 만두를 너무 좋아해서 만두 먹으러 홍콩 다녀오는 사람. 음, 접니다, 그게.
그러지 마.
그게 접니다.
장난치노.
그래서 지금 빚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아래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왜 저래.
아래 계좌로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왜.
네. 오늘도 천만까지 제 채널을 종료하겠습니다.
어, 응? 새우인가?
어, 새운데?
새우야, 여보.
아, 그래.
자기 먹어. 여기 둔다.
어, 입 좀 그렇게 하지 말고. 입 좀 가만히 있어.
음, 맛있다.
더러워, 더러워.
응. 빠잉.
진짜
엄마 너무 맛있는데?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한국인의 말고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한국 남편의 특징.
남자는 남자. 근데 엄마, 아빠 오늘 한마디도 안 한단 말이 있어?
한국 남, 남편의 종특.
맞아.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엄청 많이 했어.
왜 첫, 왜 첫마디 한 거 같지?
한국 남편의 종특.
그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왜 무한마디 한 거 같지?
음, 크게 말해줘, 가서.
여기 아래 계좌로 후원 부탁드릴게요. 음, 빠잉.
아빠, 그 말 해줘.